안녕하세요. 신세계 지식향연의 송동훈입니다. 이 신세계 지식향연의 슬로건이 뿌리가 튼튼한 청년 영웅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근본이 튼튼한, 그래서 변화하는 시대에 흔들리지 않으면서도 오픈돼 있고, 그래서 변화하는 시대를 잘 읽어내서 기민하게 어떻게 보면 옳은 방향으로 대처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이제 리더를 길러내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 이제 시대를 관통하는 어떤 힘, 변치 않는 가치에 대한 생각, 그리고 더 나은 세상을 나 한 사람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 공동체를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 세상을 움직이는 근본적인 힘들이죠. 신세계 지식향연은 그런 힘들을 길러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에 관심이 있는 그런 많은 청년 여러분들의 도전을 기다립니다. 올해 신세계 지식향연의 주제를 80일간의 세계 일주로 잡았습니다. 쥘 베른이라고 하는 정말 머지션이라고 불리웠던 엄청난 상상력의 소유자가 쓴 그 소설의 출간 150주년을 기념해서 정한 주제죠. 왜 그런 주제를 정했을까? 어떻게 보면 쥘 베른이 이 소설을 썼던 150년 전의 세상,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인간이 처음으로 기차를 타고 증기선을 타고 세상을 시간표대로 돌고 그런 시대, 유럽의 자신감과 기술적인 발전이 세계의 역사를 영원히 이끌어갈 거라고 생각했던 그런 아름다웠던 시대, 물론 그들에게 아름다웠던 시대죠. 그리고 그 이면에는 무수히 많은 국가들이 제국주의의 침략 아래 식민지로 전락하고 고통받았던 시대. 그러나 그 시대를 통해서 우리는 오늘날의 역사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150년 후의 세상은 어떤 모습을 하게 될까요? 제가 여러분에게 묻고 싶은 거는 이런 질문입니다. 150년 후에도 우리는 진보하고 있을까? 우리는 행복할까? 그럼 그 과정은 지난 150년의 역사처럼 여전히 누군가는 피를 흘리고 누군가는 고통받고 누군가는 그 문명의 열매를 즐기는 그런 시대가 다시 되풀이되어야 하는 걸까? 우리는 어떤 세상을 만들어 가야 될까?
여러분은 어떤 세상을 만들고 싶으세요? 여러분이 만약에 그런 상상력이 없다면, 그런 생각이 없다면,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누군가가 상상하고 노력해서 만들어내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게 될 겁니다. 저는 우리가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유리한 방향, 옳은 방향, 더 나은 방향으로 세상을 꿈꾸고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지식향연이 올해 주제로 쥘 베른의 소설 80일간의 세계 일주를 정한 이유입니다. 이 폭풍처럼 휘몰아치는 변화의 시대를 이끌어갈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바로 여러분입니다. 신세계 지식향연에 도전해주세요.